이 천일염은 한 2년 이상 되면은 단맛이 나고 좋지만은 천일염을 사가지고 바로 넣게 되면은 쓴맛이 나기 때문에 최하 1년 이상 되는 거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 천일염을 후라이팬에 볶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요리하는 셰프 먹쇠입니다. 오늘은 무를 가지고 무 짠지, 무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무가 이렇게 지드라는 걸로 길면 길수록 더 좋습니다. 짤딸막은 애무 그것보다는 이렇게 긴 무가 장아찌는 아주 어울리고 맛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파란 부분이 많을수록 하늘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자연적인 맛이 더 풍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재료는 간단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소금 간을 해서 무짠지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네, 1차적인 거는 소금으로만 절이겠습니다. 자, 바로 씻어놔서 물기가 없기 때문에 물기를 조금 뿌려줍니다. 천일염 종이컵 한 컵을 가지고 살짝 뿌려줍니다. 자, 무에 소금이 묻게끔 해주고, 자, 이거를 통에다 이렇게 나란히 놓습니다. 일명 이거는 짠지기 때문에 소금을 많이 사용해서 해야만 골마지가 끼지 않고 정상적인 짠지가 되겠습니다. 소금물이 살짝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자, 요만큼 해서 위를 소금으로 또 덮어줍니다. 살짝하니. 자, 이렇게 해서 24시간을 기다리겠습니다. 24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네, 하루 24시간이 지났는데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흥덩하니 조금 생겼습니다. 하루만이어도 이렇게 물이 많이 빠지네요. 쿠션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하루만 해도 이렇게 쿠션이 잘 들어갑니다.
네, 여기에 무 우회로 이렇게 소금물이 적셔야만 골마지가 끼지 않습니다. 소금물이 밑으로 무보다 얕을 경우에는 이 위에 뜬 무는 골마지가 100% 끼니까 소금물에 완전히 잠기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소주를 넣게 되면 쓴맛이 나기 때문에 굳이 소주까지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연도만 잘 맞추면은 골마지가 끼지 않고 봄 넘어서 2월 달까지 날씨가 계속 차가우니까 실온에서 보관 가능합니다. 날씨가 따뜻하면은 암만 해도 날씨 때문에 온도 차이 때문에 골마지가 끼기 때문에 냉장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딸고 바구니 안에 그대로 놓고 고추씨 종이컵 2개 분량으로 넣겠습니다. 한 85g 정도 나가네요, 하나에. 소금 간수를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천일염은 한 2년 이상 되면은 단맛이 나고 좋지만은 천일염을 사가지고 바로 넣게 되면은 쓴맛이 나기 때문에 최하 1년 이상 되는 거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 천일염을 후라이팬에 볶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짠지기 때문에 천일염 종이컵 2개 넣겠습니다. 물도 깨끗한 물을 넣는 게 좋습니다. 네, 3리터 준비했습니다. 네, 조금 덜 풀어줘도 괜찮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갖다 붓습니다. 짠지기 때문에 골마지가 안 끼려면은 소금을 넣는 방법하고 실온을 맞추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물이 잠겨야 된다는, 소금물이 잠겨야 된다는 거. 이 뜨게 되면 골마지가 100% 낍니다. 위에 뜬 상태, 위에 노출된 거는 골마지가 다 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금까지, 소금의 비율을 잘 맞추시기 바랍니다. 제 레시피대로만 하면은 골마지가 절대 끼지 않으니까 소금물에 꼭 무가 잠길 수 있도록 꼭 누질러 줍니다.
네, 이렇게 그늘진 곳에 통풍이 잘 된 데다 넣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공기 차단을 위해서 여기에 한 번 더 비닐을 씌우고 덮개를 닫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짠무를 한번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한 달 후에 드실 수 있습니다. 봄이 지나고 온도 상승이 되면은 냉장 보관하시면서 드시면은 1년 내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